인텔리빅스에서 하는 일은 전략기획 일 팀으로서 어, 사업을 기획하거나 어, 그 다음에 아이피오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제 대표님을 도와서 지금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업무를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제 기획이나 어, 제 성과가 인정받고 그리고 어, 사업으로 연관이 되었을 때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전략기획 일 팀이 상당히 많이 바쁘고 어, 업무량이 상당히 많은 팀입니다. 하지만 어, 전략기획 일 팀으로 일을 하다 보면은 성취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 어, 프로젝트마다 빨리빨리 끝나고 다른 업무를 하기 때문에 어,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는 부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략기획 일 팀 화이팅!